9월 28일 주일 밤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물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저희들을 창세전에 택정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아멘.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천지 만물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고 보잘것없는 저희를 자녀 삼으시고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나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실 뜻대로 살아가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어려운 일이 많아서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나라가 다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민족, 이 나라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중대한 시대입니다. 열매 거둘 중대한 시대에 사랑하는 종 열매 거둘 말씀을 들고 강단에 세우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으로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실 열매들이 넉넉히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 억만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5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1절에서 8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함께 계시고
늘 내 궁핍 아시고 늘
함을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입니다. 이 시편 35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거짓으로 모략하고 선의를 악으로 갚는 대적들을 주께서 심판하시고 자신의 위태로운 생명을 구해주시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시면 시편에서는 이러한 어려움을 당할 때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구체적으로 싸워주시라고 기도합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시편은 너무나 돌발적으로 주님 다투어 주시옵소서, 싸워 주시옵소서라는 간청으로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시편에서는 내 의의 하나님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내가 소리내어 주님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주님께 간구합니다 와 같이 주님께서 들어주시길 구하지만 이 시편 35편 말씀에서는 바로 싸워 주시옵소서로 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절 말씀의 기도는 매우 당돌하게 느껴질 만큼 직설적입니다. 그만큼 다윗의 고통이 크고 다급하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이 상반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상반절은 법정에서의 다툼을 연상시킵니다. 이 다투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개인적인 관계에서 싸움뿐만 아니라 이 많은 경우에는 법정에서의 소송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상반절은 현재 다윗을 거짓말로 공격하며 고통을 주는 악인들에 대해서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직접 판결하시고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이 의로운 재판관이시기에 악인들의 악을 제대로 심판하실 수 있다는 신뢰에 근거한 것이자 그들의 고발에 대해 무죄한 자신을 하나님은 제대로 아신다는 확신에 근거한 것입니다. 하반절에 보시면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하반절부터는 전쟁의 이미지가 시작됩니다. 상반절과 평행되어 하반절은 자신과 전쟁하는 자들과 전쟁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는 악인들과 싸울 수 없기에 여호와께서 재판관으로서만이 아니라 전쟁의 지휘관으로서 직접 자신을 위해 싸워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런 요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여호와를 위한 싸움을 하고 있었던 그의 군사이자 대리 통치자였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합니다.
네.
이 2절 말씀은 1절 말씀에 나오는 전쟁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이어갑니다. 이 2절 말씀은 다윗을 보호하시는 전사 하나님, 그러니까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의 행동을 촉구하는 이 기도입니다. 다윗 시대의 방패는 가죽으로 나무를 둘러싸서 만든 방어용 무기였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종들의 보호자로서 자주 방패로 성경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손방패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도 유사한 이미지를 강조하는데 보통 보병들이 전신을 방어하는 큰 방패나 세워서 사용하는 방패를 의미할 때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에 나오는 방패와 자주 함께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3절 말씀에 보시면 창을 빼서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그러니까 2절에서는 방패가 나왔는데 이제는 3절에서는 공격을 하는 창이 나옵니다. 이 상반절에 보시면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라고 말합니다. 상반절은 2절 말씀이 방어용 무기가 아닌 공격 무기인 창으로 대적들을 막아달라는 간구입니다.
2절 말씀의 방패와 창을 들고 계시는 모습은 당신의 종에 대한 친밀한 신뢰와 자비와 사랑을 나타냅니다. 자신의 명예가 달린 지상 통치자인 이 다윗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친히 그를 보호하러 나서는 모습입니다. 하반절에 보시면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반절에서 다윗은 특이하게도 하나님이 직접 나는 너의 구원이라 말씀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통당하는 현재 상황에서 확신과 위로를 주는 약속을 해달라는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이 상반절 말씀과 연결한다면 대적들을 물리치신 후에 여호와가 참 구원자이심을 선포해달라는 간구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대신에 내 영혼에게 라고 표현한 것은 영혼, 즉 목숨이 대적들에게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너의 구원이라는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대적들의 위협적인 이 공격에서 의로운 자신의 종을 구하실 수 있다는 선언으로 이 시편 전체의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억울하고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개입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대적 앞에서 절규하듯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그만 잠잠하시고 일어나 대신 싸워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자신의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는 확실한 말씀을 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4절부터 8절까지 말씀에서는 구체적으로 대적들의 멸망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4절 말씀에 보시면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악인들의 멸망에 대한 기도는 단지 개인적인 복수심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깨뜨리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판결과 통치의 시행을 촉구하는 문학적인 표현입니다. 이 4절 말씀에서 다윗은 자신을 해치려는 대적들이 수치를 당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부끄러워하다, 수치를 당하다, 낭패를 당하다 등 유사한 의미의 동사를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 결과로 대적들이 수치를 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이 물러가라는 표현은 여기서 전쟁에서 패배하여 도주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서 대적들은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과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로 표현되고 있는데 둘 다 대적들의 악함과 다윗이 느끼는 위협의 크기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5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바람 앞에 겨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다 바람에 그냥 날아갈 뿐이지요. 상반절에 보시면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이 상반절은 도망가는 대적들을 바람 앞에 가볍게 날아가 버리는 겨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달라는 것이지요. 하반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상반절에 나오는 곡식을 수확하여 타작할 때 곡식의 쭉정이들이 바람에 날아가는 그림은 이 하반절에서 원수들이 천사들에 의해 급하게 도망가는 모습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마치 바람에 날아가는 겨같이 천사들을 불러주셔서 그들을 쫓아내 주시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군대의 천사로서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에서 요청했던 여호와의 심판이나 전쟁을 실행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누구입니까? 다윗을 괴롭히는 대적들이지요. 6절 말씀은 도망가는 대적들의 길이 어둡고 미끄럽게 하셔서 여호와의 천사에게 추적을 받아 결국은 멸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서는 대적들이 다윗을 추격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에 의한 전세 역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님의 군대가 그들을 뒤쫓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이 7절 말씀은 히브리어 원문으로 이유와 원인을 의미하는 접속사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이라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5절과 6절 말씀에 이 기도한, 그렇게 대적들을 멸망시켜달라고 기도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8절 말씀의 기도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7절 말씀은 사냥 비유로 대적들의 음모를 묘사하는 유사한 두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반절은 대적들이 몰래 친 그물을, 그리고 하반절은 몰래 파놓은 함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덩이를 파고 덫이나 그물이나 올무를 숨겨 놓는 이 사냥 방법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대적들이 몰래 음모를 꾸미는 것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 상반절과 하반절에 두 번이나 나오는 까닭 없이라는 표현은 다윗이 알지도 못하는 잘못을 꾸며내서 다윗을 멸하라고 하는 대적들의 음모가 거짓되고 악의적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반절에 나는, 하반절에서는 내 생명과 평행을 이룹니다. 그래서 악인이 다윗의 삶 전체를 파괴하려는 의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이 8절 말씀은 6절에서 6절까지 이어지던 기도의 연속으로 7절에 사냥 비유를 역전시키고 있습니다. 즉 악인이 다윗을 잡으려고 7절에서는 무엇입니까? 쳐놓은 그물에 자신이 잡히고 그들이 판 함정에 자신들이 빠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멸망이 도리어 악인에게 닥치기를 다윗이 기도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것이 하늘왕의 의로운 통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8절 말씀에 순식간에라는 표현은 악인이 알지 못하는 사이 부지불식간에 멸망이 닥치는 것을 말하는데, 이 표현은 7절 말씀처럼 까닭 없이 음모를 꾸미는 악인의 모습에 대한 정확한 응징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까닭 없이 다윗을 괴롭히던 자들에게 순식간에 주님께서 응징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뒤쫓는 원수를 천사가 뒤쫓게 하시고 자신을 잡으려 놓은 함정에 그들이 떨어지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단순히 개인적인 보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악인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바라는 의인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불의한 일을 당하고 감당할 수 없는 공격을 받을 때 성도와 교회는 의로운 재판관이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전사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싸움을 의뢰해야 한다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악이 망하여 그들이 수치를 당하도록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 전투에서 가장 우선적인 일입니다. 동시에 강력한 사탄과 죄악의 악의 세력에 고통당하는 기독교인들과 교회를 악에서 건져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기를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의인들을 괴롭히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는 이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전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악의 세력들을 공의로 심판하시며 자기 백성을 구하셔서 의와 평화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때 악인들의 배신과 음모와 공격에서 구원받은 허다한 무리가 큰 소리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며 찬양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성도님들도 다윗처럼 악한 세력들로부터 불의한 일을 당하고 감당할 수 없는 공격을 당할 때 주님이 친히 싸워달라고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악의 무리가 악의 세력들의 위협에 드디어 이 시편 35편에서는 그들과 싸워주시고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윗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그 역경이, 그 어려움이, 그 위협이 너무나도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쳐놓은 그물에 그들이 걸리게 하시고 순식간에 그냥 까닭 없이 자신을 괴롭히는 자들이 순식간에 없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다윗처럼 저희들도 악한 세력들이 너무 많지만 그 악한 세력들로부터 불의한 일을 당하고 감당할 수 없는 공격을 받을 때 주님이 친히 싸워주셔서 주님의 큰 손, 큰 강한 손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585장을 하시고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